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크현입니다. 추석 연휴, 네, 아직 안 끝났죠? 이 영상을 음, 보시는 여러분들은 아직 안 끝났을 거예요. 네, 저는 이제 추석 연휴 잘 지냈고 아마 오늘부터 이 영상이 전해지게 될 것입니다. 어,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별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별이고요. 견주께서 주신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별이의 일상생활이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어, 혹시 정확한 환생 시기는 정해졌을까라고 물으셨어요. 음, 정확한 환생 시기라는 것은 사실 어, 제가 전해드리면서도 정확하지는 않아요. 정확한지 아닌지도 잘 몰라요. 어, 변화가 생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엄마가 알고 있는 그런 정확한 시기에 대해서 어떤 대답을 들을 수 있는지, 음, 엄마에게 다시 오는 것에 대한 별이의 생각은 어떤지, 네, 궁금하다 하셨어요. 엄마의 욕심으로 다시 엄마에게 오라고 강요하는 건 아닌지, 네, 이런 불안한 마음이 있다고 전해주길 원하셨고요. 엄마에게 꼭 전하고픈 말이 있는지도 듣고 싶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청의 말, 네, 있어요. 어, 꽤 공감 가는 다른 엄마들도 혹시 어, 공감이 가는 음, 메시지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돌아오라고 환생해 달라고 하고 싶은데 다시 돌아오게 되면 또 어, 맞이하게 될, 네, 걱정들이 또 있죠. 또 아픔을 함께 또 겪어나가야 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이런 힘든 모습을 본 엄마로서는 이것을 엄마의 욕심 때문에 예, 다시 오게 하는 건 아닌지 그런 고민하시는 분들이 별이 견주님만 그런 건 아니고요. 꽤 많은 다수의 엄마들이 같은 마음이세요. 음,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들어볼 수 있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예쁘게 머리를 묶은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 모습은 분명 엄마도 보았으면은 기뻐하셨을 것 같습니다. 아마 그랬을 거예요. 예, 네, 제가 지금 본 모습은요, 엄마의 과거 중에 그 기쁨의 한순간을 보여주는 것일 테니까요.
별이 안녕, 어서 오세요 라고 합니다. 순수하게 있으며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하게 그런 하는 마음이 들게 하고 있어요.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별이 잘 지내고 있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음, 저에게 제가 본 영상은 이래요. 경사가 제법 이렇게 높은데요. 처음엔 그렇게 높게 봤거든요. 그런데 넓은 들판에 경사가 이렇게 좀 높아요. 근데 너무 넓고 너무 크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또 안 높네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작은 꼬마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을 수 있었어요. 이 아이들은 멈추지 않고 계속 뛰어다니고 있었습니다. 달리는 모습의 시선에서 느껴지는 속도감도 느낄 수 있었고요. 흥분, 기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음껏 달리고 있습니다. 기쁨과 행복감을 느끼면서요. 음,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훌륭했어요. 그리고 계속 보이는 것은 바라봄의 시선이 계속 이어져요. 무언가 달리면서 내 앞으로 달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시선이 달리는 것보다 점점 더 빨리 시선이 먼저 가요. 그 시선이 끝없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에 도착한 곳은 엄마 앞에였어요. 네. 그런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 시선의 마지막 끝에는 어딘가 달리고 있었을 때 그 시선의 맨 마지막은 엄마의 앞에 있었어요. 별이의 일상생활이 궁금하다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나에게 하루는 없습니다. 영원이라는 시간, 영원이라는 긴 시간과 지금이라는 긴 시간에 이어짐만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루 종일 무언가 하는 것이라고 전하기 어려워요. 나는 모든 순간 기쁨의 공간에 있습니다. 그 공간에는 엄마를 바라보는 내가 있고 깊은 휴식과 즐거움을 찾는 내가 있습니다. 많은 부분을 기쁨을 찾아 그곳에 머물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혹시 정확한 환생의 시기는 전에, 전에 정해졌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엄마가 알아야 하고 나를 찾고 만나는 것에 필요한 이야기는 모두 전했습니다. 나는 내년 여름의 마지막에 지상에 있을 거예요. 라고 합니다. 여름의 마지막에 라고 하면 저는 구월의 초, 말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구월 초쯤에는 또는 구월 달에는 임신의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여름의 마지막 지상에 있을 것이라고 하거든요. 어, 태어나지는 않았을 것 같고요. 지상에 있을 것이라 했기 때문에 음, 구월 초쯤에는, 네, 구월 달에는 음, 임신하게 될 것이라고 전할 수 있습니다. 환생 후에 엄마에게 다시 오는 것에 대한 별이의 생각은 어떻니? 라고 물었습니다. 반가움 그 이상으로 무척 기쁩니다. 밤하늘을 천천히 바라보세요. 눈에 보이는 아름다운 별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 수많은 빛 중에 또다시 나를 찾아준다면 어떨 것 같은가요? 그 기쁨을 전할 수 있는 언어는 존재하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네, 하늘을 보면 정말 무수히 셀 수 없이 한가득한 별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다시 나를 찾아준다는 건, 어, 그 어떤 언어로도 전할 수 없는 너무나 큰 기쁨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요. 엄마 욕심으로 다시 오라고 강요하는 건 아닌지 불안하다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엄마의 선택을 나도 신도 욕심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욕심은 가진 것을 알고도 더 가지려 하는 마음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엄마가 원하는 것은 누구나 가질 수 있고 원한다면 언제든 가질 수 있는 선택일 뿐입니다. 엄마에게만 주어진 선택이 아닙니다. 엄마는 엄마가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걸 기억하세요. 다시 만나기를 미안함이 들어서 포기해도 그 또한 선택이에요. 신은 어떤 것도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저 이루어줄 뿐.
자신이 선택한 결과를 어떻게 바라보고 체험하는지 사랑으로 바라볼 뿐이에요 라고 합니다. 불편하게 보는 것이 아니고요. 그건 그저 선택일 뿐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판단하지 않는다 라고 합니다. 그저 선택일 뿐이에요. 다시 오라고 선택하는 것과 네, 오지 않아 그 불편하고 불편? 음, 다시 만나기를 미안한 마음에 포기한다라고 해도 그 또한 네, 선택이에요. 어느 쪽을 선택해도 네, 좋고 나쁨으로 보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냥 선택일 뿐이에요. 그 선택의 결과를 네, 사랑으로 바라볼 뿐이라고 합니다. 신과 마찬가지로 같은 마음으로. 어떤 선택을 하셨나요? 네, 어떤 선택을 앞으로 하실 건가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선택하지 않는 것도 선택이에요. 네. 엄마에게 전하고픈 말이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엄마의 마음에 저의 마음도 녹아 있습니다. 만남을 기대하고 꿈꾼다는 건 엄마 혼자만의 생각과 감정이 아닌 나의 마음도 그곳에 함께 있기 때문이에요 라고 합니다. 엄마만 같은 생각이 있는 거 아니라 아이도 같은 생각으로 녹아 있다라고 합니다. 같은 마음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하나의 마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만남을 기대한다라는 건 네, 별이의 마음도 같다라고, 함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별이가 떠난 후에 너무나 소중한 존재였다라는 마음 전했습니다. 매일 사진을 보면서 가슴이 아프고 눈물이 나지만 네, 엄마에게 다시 또 온다는 것도 많이 불안하고 힘든 선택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힘든 선택이었을 거야 라고 전해달라 하셨는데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엄마는 너만 기다리고 있으니까 엄마를 믿고 꼭 와달라는 말 전했습니다. 엄마가 많이 사랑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달라는 말 전했습니다.
매일 아파하지 마세요. 그런 일은 지금은 없으니까요. 지난 일로 스스로를 아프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기쁨으로 시작하면 좋아요. 그럼 기쁨은 계속 또 다른 기쁨을 불러오게 될 것입니다. 엄마와 계속 함께 있고 만남을 함께 맞이하게 될 거예요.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음, 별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잘 지내고 있어요. 행복하게 아이 웃음소리도 들을 수 있었어요. 환생의 시기는 내년 구월에 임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네, 그것이 정확한가라고 물으면 어, 잘 몰라요. 저야 들은 거, 본 거, 제가 느낀 것을 전할 뿐 그것이 맞는지 틀리는지는 전하, 음, 정확히는 알고 있지 않아요. 그럼에도 제가 틀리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부분은 있어요. 감정적으로, 네, 감정적으로 전해받은 건 감정은 제가 체험을 해야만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체험한 것이기 때문에 전할 수 있어요. 틀리지 않다라고. 그런데 그 외에 나머지 보이거나 들리는 정보는 그대로 전할 뿐, 네, 그것이 맞는지 틀린지 여부는 알 수는 없어요. 네. 하지만 엄마가 알아야 될 것이 있다면 다 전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다시 엄마에게 돌아오는 그 기쁨을 네, 언어로 전할 수 없을 만큼 환생해서 엄마에게 돌아가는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하다라고 합니다. 다시 돌아와 달라는 그 엄마의 그 선택은 강요가 아니라요. 그저 선택으로 바라볼 뿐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중립적인 위치로, 네, 그것에 대해서 미안해 하실 건 없어요. 네. 음. 네, 저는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